완도 전복입니다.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완도 전복 육, 칠 밀리미터 사이즈 가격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구미심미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전복집이고요. 그리고 무안뻘낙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소낙지, 중소낙지, 지금 현재 중소싸낙지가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부드럽고 맛있는 무안뻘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 야들야들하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정말 싱싱하고 맛있는 오미 특대 먹갈치를 꼭 구매하세요. 정말 안강망배에서 조업했고요. 그리고 어, 오랜만에 갖고 왔습니다. 황석어 중사이즈고요. 탱글탱글하니 맛이 좋은 황석어입니다. 고사리 넣고 지져 먹어도 맛있는 황석어인 거 아시죠? 목포판장은 지도판장보다 훨씬 더 좀 더 사이즈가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랭이병어도 갖고 왔습니다. 자랭이병어 뼈채 씹어 먹을 수 있는 병어고요. 어, 인기가 너무 좋습니다. 병어철이죠. 지금 병어철이다 보니까 자랭이 병어가 너무나 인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병어 안 좋아하신 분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참돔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요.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바라참돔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바라참돔은 이십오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돔이 인기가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구워 먹어도 너무나 맛있는 밥반찬이 되죠. 그리고 가장 인기가 좋은 사시미 참돔입니다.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참돔이고요. 참돔은요, 이 사시미 참돔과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이십오에서 이십칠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다 보니까 집에서 딱 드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시미 참돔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십오미 참돔입니다. 십오미 참돔은 어, 제수용으로 진짜 많이 나가고요. 어죽이나 구이나 매운탕으로 많이 나갑니다. 좀 더 큰 사이즈 원하신 분들은 십오미 참돔을, 어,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삼십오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활갑오징어입니다. 목포 활어위판장에서 활갑오징어 갖고 왔고요. 열한 마리에 십사만 삼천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활갑오징어 어, 횟감 가능하고요. 정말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 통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어 갖고 왔고요. 목포 활어위판장에 활농어 경매 받았습니다. 조금 이따가 자세한, 어, 무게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어철이죠. 그만큼 맛있고요. 그리고 맛조개입니다. 싱싱한 신안산 맛조개도 판매하고 있고, 맛조개가 정말 살이 포동포동해서 맛이 좋습니다. 신안산 맛조개고요. 그 국내산 홍어입니다. 싱싱한 맛, 중간맛, 완사. 그리고 건미역입니다. 어, 완도 건미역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요. 최상급입니다. 그리고 건다시마입니다. 완도 보길도 건다시마. 그리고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 내장이 대, 제거되고 깔끔이고요. 왕특대 부세굴비입니다. 왕특대 부세굴비 중국산이고 가공 국내산에 있습니다. 그리고 젓갈 쌈장 오백 그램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 킬로그램부터 통이 아닌 어물 봉지로 가고요. 오징어젓하고 갈치속젓 판매하고 있습니다.